오늘 본문은 신랑의 노래입니다. 결혼식 날 신랑 솔로몬이 신부 술람 여인을 보면서 부르는 사랑의 노래입니다. 일 절과 삼 절에 보면 너울 속에 있는 당신의 눈, 너울 속에 있는 당신의 뺨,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너울이라고 하는 것은 신부의 얼굴을 가리는 얇은 망사 같은 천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신부 복장을 지금 배경에 깔고 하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이게 어제 우리가 솔로몬이 이제 신랑으로서 신부를 데리러 결혼식을 하러 이제 행차하는 장면이 나왔고, 오늘은 이제 그 신랑이 결혼식 자리에서 신부를 보면서 이제 너무 아름다운 모습에 너무 사랑스러운 마음으로 그 신부를 보면서 부르는 노래가 이 사장의 내용입니다. 지금 예쁘게 단장하고 혼인잔치 자리에 서 있는 신부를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그 사랑스러움에 견딜 수 없어서 부르는 노래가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이 노래는 신부의 머리 끝에서부터 그야말로 발끝까지를 세밀하게 살펴보면서 그 하나하나의 아름다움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눈은 이렇고, 내 목은 이렇고, 네 뺨은 이렇고, 내 이는 이렇고, 하나하나 그렇게 하는데요. 한마디로 여러분 오늘 이 사장의 노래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그 우리 유행가 가사에 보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사랑스러워, 그런 가사의 노래가 있는데, 한마디로 말하면 바로 그겁니다. 머리 끝에서부터 발끝까지 다 사랑스럽다. 그만큼 지금 신랑은 신부를 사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면 모든 게 다 좋아 보입니다. 그야말로 머리 끝에서부터 발끝까지. 사랑은 눈멀게 한다는 그런 말도 그래서 나왔지요. 여러분, 오죽하면 칠 절에 보니까 지금 이 신랑이 어느 정도 눈이 멀어 있는가 하면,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하나도 흠잡을 데가 없다. 여러분, 지금 이 술람미 여인은 우리가 일 장 앞부분에 나왔습니다마는 비천하게 자란 여인입니다. 그리고 양치기 소녀, 여러분 거친, 우리가 지금 뭐 목자, 목동 이러면 뭐 아주 그 좀 낭만적으로 느껴집니다만, 실제로 여러분 들에 나가서 하루 종일 양을 쳐야 되는 이 양치기의 삶은 굉장히 거친 삶, 그걸 이 여자가 아, 처녀의 몸으로 그렇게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피부가 새까맣게 탔었다, 탔다 그런 표현도 나오는데, 이 술람미 여인에게서 여러분 흠을 잡고 약점을 잡으려고 그러면 얼마나 많겠습니까? 비천하게 자랐고 거친 양치기의 삶을 살았던 술람미 여인이 외모에 있어서나 그 삶에 있어서 왜 흠이 없고 왜 약점이 없고 왜 못난 구석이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사랑하는 사람의 눈에는 오늘 본문에 보는 것처럼 흠이 흠으로 보이지 않고 약점도 약점으로 보이지 않는 겁니다. 이게 사랑이죠. 눈이 멀었다. 눈이 멀었다.
이게 안 보이는 겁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허물을 덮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보시는가? 자, 여러분 신랑이 신부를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데요. 이걸 유대인들이 유월절마다, 유월절은 뭡니까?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그야말로 사백 년 동안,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 생활하고 있던, 애굽에서 이방인 생활을 하고 노예 생활을 하고 있던 이 히브리 민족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내셨다고 하는 그 구원의 이야기인데, 구원의 날인데, 그 구원의 날에 이 아가서를 읽었다는 것은 뭐겠습니까? 우리 같은 비천한 자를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지금 하나님의 사랑을 이 신랑이 신부를 보고 부르는 이 노래를 통해서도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려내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사랑이 죽을 죄인도 긍휼히 여기시게 했고, 사랑이 우리의 허물을 덮어주시는 은혜로 나타났습니다. 우리를 향해 가지신 하나님의 사랑 덕분에 우리는 구원의 은혜를 입어서 그리스도의 신부가 된 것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신부를 보고 지금 그야말로 너무 사랑스러워서 기쁨을 이기지 못하는 이 신랑의 모습, 이것이 나오는데, 이 모습을 보면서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말씀, 우리를 보고 자기 백성을 보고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는 하나님의 그 모습이 연상이 됐습니다. 똑같은 마음 아니겠습니까? 너무 사랑스러우니까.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말씀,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자기 백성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이 마음을 가지고 계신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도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 계시의 말씀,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것인가, 우리를 향한 마음이 어떤 것인가를 보여주셨는데 그게 뭐지요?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근데 여러분, 그 하나님의 마음, 사랑, 그걸 지금 이 아가서에서는 신랑이 신부를 보고 부르는 이 노래 너무너무 아름다워서 너 아무 흠이 없다, 흠이 없다. 왜 흠이 없겠습니까? 우리 같은 죄인이, 우리 같은 연약하고 약점 많고 내가 나를 봐도 만족스럽지 않은 내 모습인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우리를 보시니까 이게 다 이게 다 흠이 없는 사랑스러운 존재로 보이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이렇게 사랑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사랑이 지금 저와 여러분을 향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항상 믿고 살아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나. 신랑이 신부를 보고 아무 흠이 없다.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다 사랑스럽다. 내가 너로 인해서 기쁨을 이기지 못한다. 즐거이 부르며 내가 기뻐한다. 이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을 지금 붙들고 계시다. 로마서 팔 장에 보면 이 사랑을 깨달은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세상의 그 어떤 것도 환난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세상 권세나 그 어떤 것이라 할지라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결코 끊을 수 없으리라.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막을 수 있는 게 없고 끊을 수 있는 게 없다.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가 비록 때로는 실수하기도 하고 유혹에 넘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의지가 약해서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기도 하고 못난 모습을 많이 보이지만, 그러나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결코 우리를 끊어낼 수 없다. 여전히 날 사랑하신다. 그래도 날 사랑하신다. 적어도, 적어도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생각할 때, 아, 하나님은 그래도 날 사랑하신다. 우리가 새벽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할 수 있는 그 근거가 뭐겠습니까? 하나님 그래도 날 사랑하신다. 어제 하루의 삶을 돌아보면 어제 하루만 놓고 보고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이고 내가 참 이런 모습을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 내가 이렇게 살아놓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가서 기도를 해, 그런 마음이 들 수 있지만 그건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은 그래도 날 사랑하신다. 여전히 날 사랑하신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 허물을 덮고도 남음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이 사랑에 의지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그렇게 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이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이만큼 사랑하는가? 여러분, 신랑이 신부를 이 정도로 사랑의 눈으로 보고 있다면 신부는 신랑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를 보시고 기쁨을 이기지 못하실 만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생각에 기쁨을 이기지 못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생각하니까 내 마음이 너무 기뻐. 하나님 생각하면 내 마음이 너무 즐거워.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 내 마음이 너무 뜨거워져. 여러분, 적어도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도 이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을 늘 무섭고 두려운 분, 크고 위대하신 분으로만 생각하지. 정말 여러분, 하나님 생각만 해도 그야말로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다 사랑스럽다 하는 그 사랑으로 하나님을 내가 바라보고 하나님 사랑하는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생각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부족한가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를 위해 기꺼이 자신의 목숨을 십자가 대속의 제물로 내어주신 것이 우리의 신랑이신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이런 주님을 평생토록 영원토록 더욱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